해양 쓰레기는 반드시 해결해야 할 환경 문제 중 하나인데요. 인천 환경단체가 바다 생태계를 망치는 해양 쓰레기 처리 방안을 신속히 구축해야 한다며 인천시에 요구했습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해산물 분장을 한 사람들이 그물망에 걸려 있습니다. 그 주변엔 쓰레기로 가득 쌓였습니다. 인천환경시민단체가 해양쓰레기의 심각성을 표현한 겁니다.
인천시는 해양쓰레기 수거 체계 확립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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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립하라!
지난해 인천시는 쓰레기 수거와 운반 체계를 개선한다는 내용 등이 담긴 해양쓰레기 저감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오랜 해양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해양환경과를 설치했습니다. 하지만 환경단체는 실행이 잘 되지 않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환경단체는 지자체의 미흡한 처리를 지적했습니다.
시민들이 가능한 만큼 수거한다 하더라도 지자체의 미흡한 처리로 인해 애써 수거한 쓰레기들이 다시 바다로 흘러들어가기 일쑤였다. 언제까지 밑 빠진 독에 물만 부어야 한단 말인가. 지자체의 늑장을 너그러이 받아줄 여유는 더 이상 남아있지 않다. 인천시는 시민들에게 책임을 떠넘기지 않고 나서야 한다.
환경단체는 집하장을 신속히 늘리고 지자체에서의 신고를 통해서만 인천시가 수거하는 현 시스템을 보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국회에선 해양 쓰레기 문제 해결을 위해 수산업법 전부 개정 법률안이 통과했습니다. 환경단체는 구체적으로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시켜 나갈지 인천시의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또 인천엔 해양 쓰레기를 막는 부유 쓰레기 차단막이 설치된 곳이 단 두 곳밖에 없다며 차단막을 늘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인천의 부유 쓰레기 차단막이 설치된 곳은 인천 굴포천 교련보 및 강화도 염화수로 부근 두 곳에 불과합니다. 그마저도 굴포천은 인천시가 아닌 수자원공사에서 설치 및 관리를 맡고 있습니다. 또한 도로와 빗물받이로 유입돼 하천과 바다로 흘러가 해양 오염을 발생시키는 담배꽁초 문제는 대책이 전무한 상황입니다.
바다의 생태계를 망치는 해양 쓰레기, 인천시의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